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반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식한 말로 어, 반소라는 것은 본소 청구와 관련성이 있어야 되고 방어 방법과 관련성이 있어야 되고 소송 절차를 현저히 지연시키지 아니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어, 제가 맡은 사건은 어, 치과 어, 의사님이시면서 고대 박사님이시고 어, 제 후배입니다. 고대 동문이시고 그 이제 그 치과 하면서 보형물 있잖아요. 보형물 보 그 그거 기공 이거 제작하시는 데서 물품을 받아서 치과 치료를 하는데 그게 하자가 생겨가지고 어 치과 치료가 제대로 안 돼갖고 오히려 손님들한테 손해배상해야 되고 그 다른 데 맞춰가지고 돈이 더 많이 엄청나게 손해를 봤는데 어 적반하장으로 그 물품 대금 달라고 그것도 과잉으로 어 예를 들어서 받을 게 일억이라면 이억 삼억을 제기해 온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 답변서에다가 처음에 청구 그 취지에 대해서 다 한 바퀴 뭐 그 부인하는 취지로 하고 소송 비용은 원고가 부담하라 하고 그 다음에 제기해야 될 게 답변서 쓰고 그 다음에 그 준비서면도 나가면서 어 준비서면 이전에 반소 청구를 하는 게 좋아요. 이 사람은 물품 대금을 청구했잖아요. 나는 손해가 있으니까 손해배상 소송 어, 반소를 제기하는 거면 돼요. 반소는 그 동일한 사건 번호는 아니에요. 병합 제기되지만 사건 번호는 다르지만 그 법원에 그, 그 재판이 뭐 십오 단독, 뭐 십오 합의부 하면 거기서 똑같이 어, 심리하시, 하세요. 그리고 준비서면 쓸 때는 본소 청구, 어, 만약에 내가 피고였잖아요. 그러면 원고 갈로 하고, 어, 반소는 거꾸로 내가 어, 반소에서는 반대가 돼요. 내가 피고였지만 반소에서 원고잖아요. 그래서 어, 피고 반소 원고하고 저쪽에 원고는 반소에서는 피고가 되니까 반소 피고 이렇게 하면 되고 누구누구 하다가 이제 가로하고 이하 어, 원고라고만 한다. 이하 피고라고만 한다 하고 쭉 간단히 쓰시면 돼요. 그리고 그 이 경우에 이제 과다 청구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어, 물품 받았는 거에 대해서 조목조목 반박해주고 뭐 세금 계산서 꺼는 거라든지 물품 왔는 걸 다 계산해가지고 엑셀 작업한 다음에 그걸 복사해가지고 어, 한글 파일을 딱 해갖고 나중에 피디에프로 전환시켜가지고 전자소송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본소 청구하고 관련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방어 방법과도 관련성이 있고 소송 절차 현재 지연시키려고 그러는 거죠. 내가 왕, 완강하게 어, 반박을 심하게 하면 어, 판사님 보시고 조정으로도 많이 해보해요. 어, 조정으로 해가지고 그, 어, 해결되면 어, 판사님들 인사고과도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정이 많이 붙이시고, 음, 저, 그래서 대충 만약에 소송이 불, 부당하게 오면 대충 답을 하든 아니면 포기하지 마시고, 어, 법리 공격, 사실 상태 공격을 어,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대법원 판례가 손해 삼분설이거든요. 어, 뭔 말인가 하면 손해배상할 때는 민법 칠백오십 조 불법행위 손해배상, 그리고 요거는 제조물 책임법 삼 조 이 항, 어, 그리고 민법 오백팔십 조면 특정물 매매에 대해서 하자보수 책임이 있어요. 뭔 말인가 하면 매매를 해갖고 이거 물품, 물건 준 거잖아요. 보형물, 이게 특정물이잖아요. 특정한 환자한테만 사용하게 정교하게 제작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판례도 많고 대법원 판례도 많고 어, 여러 가지 어, 주장하는 것도 많아요. 그리고, 그리고 오백팔십 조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고 돼 있거든요. 대부분 하자 배상의 손해배상 청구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 기간이 뭐 육 개월 제척 기간 일, 일 년 뭐 이런 걸 주의하면 돼요. 다 조문에 나와 있고요. 어, 이거를 사안하고 이 판례하고 잘 포섭해 주는 게 나아요. 어, 저는 그런 식으로 해갖고 성공 많이 했고요. 많이, 어, 성수해 봤어요. 그리고 이제, 어, 민법, 형법, 행정법, 뭐 등기 두루두루 잘 알아야 돼요. 어, 한 분야에서 집중해서도 잘 알아야, 깊이 알아야 되지만 두루두루 알아야지 종합적으로 이 사안을 해결했을 때 이걸 해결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뭐가 문제된가 이제 뭐 자기 전문 분야가 있잖아요. 법무사든 변호사든 그 부분만 하다 보면 그 부분은 잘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해결하는 측면은 잘한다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내 분야에서 그, 그것만 해도 잘한다고 하지만 다른 그 여타 분야까지 주로 깊이를 알면 이걸 더 깊이 잘 해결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생각지도 못한 이렇게 주장이나 답안, 저는 논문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참조하고 깊이 있게 봐요. 일을 대충대충 안 해요. 손님이 비용 적게 줬다고 대충 하지 않고요. 그렇다고 막 싸게 너무 싸게 이러진 않아요. 왜냐면 내가 엄청 고생하기 때문에. 어, 천성이 공부하는 스타일이고, 어, 대충대충 안 해요. 그, 그 만약에 뭐 하나를 서면을 하나 맡기도 그 이전 사건들까지 다 들춰보고, 어, 잘못 주장한 거나 이런 것까지 다 오고 새로운 작전을 짜고 판례 다 찾고 어, 조문 다 찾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어요. 대충대충 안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이렇게 예를 들었지만 그 카드 그 주식 리딩 사기 이거 당해가지고 어 이거 좀 리딩비 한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내면 좋은 종목 추천했다고 해갖고 추천에 전재산 몰빵했는데 오히려 손실이 막 수억씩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리딩비 했는 거 뭐 천만 원 취소하고 이랬는데 오히려 그거 내놓으라고 적반하장으로 저 소송 많이 들어와요. 부당이득 소송으로도 오고 불법행위로도 오고 어, 주의적 청구로는 부당이득, 예비적 청구로는 손해배상 청구 이렇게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이 경우에도 답변서를 잘 써야 돼요. 답변서 전부 부, 부인하고 네가 입증하라고 나도 증거 있는 거 내놓고 그 다음에 준비서면도 쓰고 또 중요한 게 반소 제기하는 것도 중요해요. 내가 손해가 크면 오히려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는 거예요. 그 원청구에다가 그 반소를 제기해가지고 어, 싸, 싸우면 돼요. 그리고 사기죄 같은 거 어, 가망성에서 검토해가지고 사기죄 Deutsch frei 독일어로 Tatbestands라고 하는데 구성요건 해당성이라고 하는데 기망이라든지 이런 것을 잘 어, 그 정교하게 기망에도 적극적 기망, 소극적 기망, 묵시적 기망 많아요. 기망의 종류. 검사님들이 이런 거를 많이 하시는데 수사관님들 일산 수사에서는 어, 경제팀에서 똑똑하신 분들도 그거를 잘 어, 교과서에만 있는 거라 그러면서 구분 안 하시는 경우 되게 많아요. 금액이 큰 건데도 막 수십억 되는데도. 근데 그런 어, 제 개인 사건도 그런 그거를 그렇게 수사관님이 아, 안 보셨지만 저는 그 정말 논문이나 어, 다른 검사님 의견, 선후배들, 검사, 판검사들 의견 구해가지고 잘 써가지고 제 일도 잘 해결한 적도 많고요. 손님 건도 많이 해결해 봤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까 주식 리딩 사기 같은 경우는 바로 형사고소 하지 말고 그 답변서에다가 형사고소 한다고 어, 그렇게 이거 그 반소 제기한다고 이렇게 쓰면 보통 이제 취하를 하든지 합의 제의가 들어와요. 어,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악랄하면 끝까지 싸우면 이 전문가가 그동안 성수한 거라든지 취하한 사례가 많잖아요. 그거를 첨부 서면을 증거로 많이 내면 판사님이 보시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트렌드를 알아요. 판사님들이 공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사안을 딱 보면 어, 도사들이 딱 보시면 어, 누가 잘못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다만 그렇게 해주려고 해도 뭐 증거가 있어야 되는 사건 같은 경우에는 증거가 없으면 안 되고, 형사사건도 마찬가지죠. 증거 불충분으로 많이 지잖아요. 그런 게 있었고, 이제 형사는 민사하고 결이 좀 달라요. 형사는 실제 진실주의라 그래가지고, 만약에 내가 어, 판, 그 판사님이 화장실에 갖고 형사사건인데 얘가 전화통화나 하는 거 봤어요. 내가 어, 사실은 진범이야. 그래갖고 막 이렇게 저들끼리 하고 알아놨어요. 이건 실제 진실이기 때문에 증거를 만들어 알아 알고, 아, 증거를 해가지고 실제 진실로 하면 되는데, 민사는 달라요. 뭔 말인가 하면 설령 그걸 내가 들었다고 해도 수동적 기관이기 때문에 어, 그게 당사자가 주장하지 않으면 내가 그렇게 판결을 못 내려요. 여러 가지 결이 다르고, 행정소송도 결이 다르고요. 어, 여러 개 달라요. 한 사안을 보면 민법, 형법, 어, 행정적 그리고 헌법적인 게 다 같이 도로 아, 한 사물을 보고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대충대충 대충대충 하면 안 되고요. 음, 그래서 어, 그런 게 중요하고요. 또 어, 그 소장 쓰는 것도 에, 포인트에 바둑에 수를 두는 것처럼 사건마다 이거를 진짜 완벽하게 써가지고 처음에 학급을 주는 경우가 있고, 어, 어떤 사건은 이거를 핵심만 딱 써가지고, 이건 형사도 마찬가지예요. 어, 바둑에 판을 두듯이 조금씩 조금씩 증거도 주면서 마, 마지막에 스모킹건을 빡 터트리는 경우도 있고요. 형사도 마찬가지예요. 고소장을 쓸 때도 그 그냥 다 써가지고 내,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뭐가 안 좋은가 하면, 이 상대방 같은 경우는 빠져나갈, 사기죄 같은 건 빠져나갈 궁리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고소장 정보 공개해갖고 열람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요렇게 주장하면 나 요렇게 빠져나가지 이게 되는 수 있는데, 어떤 막 진짜 큰 건 같은 거는 핵심만 간략하게 딱 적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도망갈 궁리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가지고 보충서면으로 딱 내면 보충서면 열람 안 하거나 낸지도 모르고, 그러면 어, 방어할 수가 있는 거. 민사고 형사고 공, 이 주거니 받는 게 어, 쉬운 게 아니에요. 고도의 전략이고 작전이에요. 그리고 행정소송, 헌법소송도 마찬가지예요. 다 그런 가-, 모든 게 다 그래요. 소송이든, 그리고 심지어 신청이나 강제집행도 마찬가지예요. 그 단순히 법조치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전자신청으로 할 수, 뭐 조금만 배우면 할 수 있는데 그게 중요하고, 이 단계에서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답변을 어떻게 하고 며칠 만에 냈는지, 아니면 그 채무자한테, 채권자한테 어떻게 전화가지고 어떤 식으로 얘기하는 건지, 그런 걸 보고서 종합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판결문 있으면 집행문하고 송달확정 증명 떼가지고 유치동산 강제집행 써가지고 동사무소 가면 초본을 발급해줘요. 그러면 그 초본, 그 지나온 이 사람이 살았던 그 주소지, 그리고 뭐 말소다다가 다시 살릴 때 이런 걸 봤, 보면 이 사람 인생이 어떻게 했는지 그려져야 돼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등기부를 다 띄워봐가지고 재산 추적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거래처 신용조사하는 데도 의뢰해가지고 재산을 파악해서 어, 강제 집행하기도 하고요. 방법은 어, 되게 많아요. 오늘 이제 겨울에 문턱에 갔다가 굉장히 추웠다. 오늘 좀 따뜻한데요. 햇빛 보면서 서울교대에서 이렇게 거, 어, 거닐면서 운동도 하면서 구독자 여러분한테 이렇게 좋은 정보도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처자식이 있고 애들도 어려요. 이제 여덟 살 딸둥이들이고 집사람도 있기 때문에, 집사람 돈 안 벌고 내가 벌기 때문에 어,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상담료는 받고 일하면서 공짜로는 안 해요. 근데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정보도 주고 하니까 상담비 내는 것도 아까워하고 이 일도 공짜로 하는 줄 아는데 그건 아니고요. 일을 다른 사람보다 잘하죠. 열심히 하고. 상, 이제 이런 거 오면 상담비는 일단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도 유튜브 찍고 있는데 전화가 많이 오는데 상담비는 받지만 나라에서 받기로 하고 하기도 했고요. 어, <clears throat> 상담비 받고 할 수 있는 게 법무사 변호사밖에 없어요. 이제 하고 대신에 그, 그 일 맡기면 보수에서 상담비 빼드리, 보수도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요. 상담비 빼드리는데 어, 상담비 안 받고 내가 계속 이때까지 해봤는데 뭐가 문제인가 하면 이 사람들이 그냥 상담만 받고 딴 데 가서 하든지 자기가 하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또 나는 시간을 다 뺏을 수, 뺏기잖아요. 그래서 상담만 받으면 상담비는 받고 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건강하시고요. 어, 이 땅 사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아요. 뭐 저도 이제 오십 몇 살밖에 안 살았지만 어, 인생 이제 반, 반 살았다고 생각해요. 한 백이십까지는 살 것 같아요. 우리, 우리 나이 때는. 그렇지. 어, 그, 자기만의 뭐 꼭 돈 많은 부자들이나 이런 걸 생각하지 마시고, 어, 자기만의 행복, 자기만의 그런 걸 찾는 거죠. 저는 이제 이, 일하는 걸 즐기고요. 일하면서 손님도 꼭 고맙다 하는 거예요. 어제도 그 일 도와주는 분이 애들 하라고 이제 카카오톡 그 선물 쿠폰을 보내왔어요. 얼마 하지 않았지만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런 소소한 거지 뭐 성공한다고 성공 모습 받지도 않고요. 이제 잘 친하지 않은 사람이 주면 안 받는데 좀 친한 사람이 고맙다고 이래 하면 여러 그 단골 막 십여 년 넘었던 분들이 주는 거는 어 받아요. 그래갖고 그거를 배송지 집으로 입력하니까 집사람이 좋아하더라고요. 애들도 좋아하고. 그 그리고 저는 항상 공부를 해요. 평생 공부를 했어요. 어, 어릴 때 공부를 어, 수재 소리 듣고 공부를 기-, 저 지방 명문고등학교에서 공부를 자-, 장학생으로 다녔지만 서울대를 갈 수도 있는 점수였지만 서울대를 가지 않고 장학생으로 갔는데 어, 이제 좀 공부에 대한 한이 남아가지고 지금도 석박사 학교도 여러 개 다니고 계속 하고 있어요. 최종 목표는 법학 박사하고 어, 부동산 박사 다 따는 거고요. 누구한테 뭐 과시하거나 알아주진 않지만 그런 게 아니고 어, 제 자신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어, 손님한테 그 공부를 하면서 어, 도움을 많이 받아요. 소-, 손님 사건 같은 경우. 책 같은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근데 내가 학교 다니면서 그 학교에서는 책으로 얘기하지 않는 것도 많이 배우고 동아리 학술대회에서 어, 그런 거 전문가님 모시고 공부하면서 많이 배우거든요. 그런 걸 배우면서 아, 손님 사건이 떠오르고 유튜브에 올리죠. 그리고 이제 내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 것인가. 어, 법, 종합학문이기 때문에 어, 부동산하고 법하고 어, 이런 야를 접목시켜 가지고 어, 소송에서 승소하고 여러 가지 어, 좋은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음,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도 어, 다 지나가네요. 벌써 이제 한 달만 있으면 이천이십삼 년도 지나는데 세월은 진짜 거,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어, 경기가 많이 어려워요. 부동산 경기도 자꾸 살아나면 좋겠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내년이 더 집값은 떨어질 것 같아요. 어, 경매를 자, 어, 예, 이십육 년 하다 보니까 어, 지금 원래 한 십만 건 넘으면 물건이 많은 건데 지금이 육만 칠만 건에서 한 팔만 건까지 올라왔어요. 물건은 많은데 낙찰률은 떨어지더라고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낙찰되는 것도 한 명 들어가고 꼭 필요한 사람. 이게 뭔 말인가 하면 경매 고수들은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싸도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 그럴 것 같고요. 진짜 어, 집 사, 집이 없는 사람은 좀 기다리는 것도 괜찮은데 좀 이제 급하다 보니까 막 땡빛 얻어가지고 하는데 그건 진짜 위험해요. 이천 초반에도 이, 그때 하우스푸어로 문제, 사회적 문제가 많이 됐었거든요. 어, 그런 것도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